깨비키즈.
꼬마자동차구조대 택배차를 도와줘.
아, 왜 이렇게 잠이 쏟아지지? 오늘 안에 배달을 맞춰야지. 가자. 택배 왔어요. 택배 왔어요. 휴, 여기가 마지막인가? 출발! 어? 브레이크가 듣질 않아.
택배차 사고가 났대. 어서 출동하자.
알았어. 구급차 포미 준비 완료.
알았어. 소방차 루이 준비 완료.
경찰차 포이 준비 완료. 자동차 구조대 출동! 아, 저기다! 잠깐! 도로가 얼어서 미끄러워. 돌아가자. 저런! 루이, 포미! 택배차를 끌어내야겠어.
알았어.
알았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한 번 더. 됐어!
<coughs> 꼬마자동차구조대 정말 고마워. 브레이크가 말을 듣지 않아서 그만.
규칙적으로 점검을 해야지.
응, 앞으로는 그럴게.
떨어진 택배 상자들은 모두 찾았어. 고마워. 그렇지만 그 몸으로 배달할 수 있겠어? 덤프트럭에게 부탁할게. 응, 그래 주겠니?
얼른 정비소로 가야지. 따라와.
응.
루이랑 나는 다른 차들이 미끄러지지 않게 정리할게.
응, 간다.
꼬마 자동차 구조대 임무 완료! 가자!
어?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주세요.